제주 한림 라온프라이빗 타운의 50평대 리모델링 프로젝트를 진행으로 주거 공간의 기능성과 미적 요소를 동시에 고려한 세심한 설계를 구현했습니다. 전체적으로 벤자민무어 도장을 사용하여 세련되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하였으며, 각 공간이 조화롭게 연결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전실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하여, 방문객이 들어오는 순간부터 따뜻한 환영을 받는 느낌을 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바닥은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기 위해 휴플로어로 시공하여 내구성과 미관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리모델링의 핵심 요소 중 하나인 골프백 수납장은 실용성을 극대화하는 디자인으로 공간의 효율성을 높였습니다. 또한 넓은 외부 베란다에는 시스템 창호를 설치하여 자연 채광과 탁 트인 전망을 확보했습니다. 이 공간은 알파룸으로 변신하여 멀리 바다와 골프장을 바라보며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조성하였습니다. 안방은 넓게 분리하여 침실 자체가 오로지 휴식의 공간으로 가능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. 드레스룸과 욕실을 함께 배치하여 사용의 편리함을 더하였고, 욕실은 고급스러운 칸스톤으로 시공해 매질을 없애고 기존의 욕조를 철거하여 매립 조적 욕조를 설치했습니다. 이로 인해 골프장을 바라보며 반신욕을 즐길 수 있는 편안하고 여유로운 공간으로 마련했습니다. 현관은 가벽을 제거하여 주방과 거실을 시원하게 확장하였으며, 주방은 키친바의 대면형으로 시공하여 가족 간의 소통을 더욱 활성화시킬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후드는 밀레 올인원 쿡탑으로 교체하여 깔끔하고 실용적인 주방 환경을 조성했습니다. 이러한 변화는 요리의 즐거움을 더하고 주방을 집안의 중심 공간으로 만들어줍니다. 이번 리모델링 프로젝트는 현대적이고 편안한 생활 공간을 완성하면서도 각 공간이 서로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깊이 있는 설계를 통해 일상의 품격을 더했습니다. 고급스러움과 우아함, 거기에 실용성까지 더한 50평대의 인테리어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저희 한샘리하우스 제주홈 인테리어와 함께 하시는 건 어떠실까요?